날 좋아해 내 맘을 믿어줘 날 좋아해 내 맘을 받아줘
음, 맛있다. 오, 좋은디? 내 말이. 올림픽 공원입니다.
뭐 받아가래.
어디서?
너도 뭐 주네 나는 하네. 화장실 좀 미쳤다.
피곤치 않아?
배터리 좋다.
어지니까 어서 불을 지펴.
똑똑해 보고 싶소. 볼 수 없고 약일 수 없어. 또 쏟아내도 뜨거운 자태 한번 비추지 않고 내게만 같이 한 그녀는 유명한 서울의 별명 어딨나 In your eye 대화 함께 건넌 디스토피아 내 발걸음 따라오면 유토피아 나의 아, 나, 내 이제 알았네. 아, 나, 내 나의 파란색. Oh yeah. 꼭꼭 숨어라 나에게 머리카락 골라 어딨네. 못 찾겠다 개구리 이제 있는 곳으로 가래.
많은 위로와 감동을 받았기 때문에 저도 언젠가 이 노래를 무대 위에서 저의 팬들에게 어, 들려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게 이번 무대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곡을 준비를 했고요.
어.
당연히 뭐 너무나 전설적인 선배님들에 <laughs> 비해서는 제가 어, 노래를 잘 할지 모르겠지만 어, 진심을 담아서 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음. 네, 네. 네, 부르겠습니다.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줄게. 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허전하고
가사를 틀렸네요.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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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밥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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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야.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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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기쁨이야? 감사합니다.
어, 이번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오해라는 이 말 진짜 믿고 싶어. Right. 그저 일찍 전화가 오셨네. 재밌게 놀았냐? 가고 싶어도 떠날까봐 깊은 웃음 치고 혼자 북치고 잊을만 하면 내게 다시 돌아와. 이미 온몸에 밤에 소문났어. 제발 넌 있었어. 차라리 거짓말해줘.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좀 부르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오늘도 빌어빌어 다 사랑해 나 저가지 않게. 좀 부르지 마. 솔직히 나 외로워를 너무해. 오늘도 빌어 빌어 다 넌 내게 너 때리지 않게.
웃기만 하지 좀 말고 생각 좀 해봐. 너도 남는 것도 남는 게 없어 난.
지쳐 말고 생각 좀 해봐. 속여주는 것도 이제 마지막이야.
우리 사진 한번 찍어볼까?
제발 같은 life like really 원해 건 다 사. 즐겨 통장잔고 여기도 이동 그 멜로디 가사 이제는 걱정하지 말라고. 는 그래서 넌 넘쳐 흐르는 파도 나 같은 전까지 건 버스에 비싼 차도 우리 둘의 비싼 추억들이 소중한 순간들이 너로 인해 쌓여가는
알고 있어 넌 내게 과분해. 외모가 물론 다는 아니지. 요즘 내 같지 않고 순수해. 나 오늘 너에게만
자꾸 몸을 보면 엉소리 나.
사치 사치 사치.
네 옆에서 몇 분도 다 거품이야. 사치 사치 내가 빌려내야는 너는 사치야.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맘이니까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나 오늘 좀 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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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Baby 너는 남자가 죽기는
너는 사치야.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맘이니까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나 오늘 좀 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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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귀엽다. 자, 우리 진우 형이랑 저가 좀 앞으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빛이 너무. 오케이. 자, 다음입니다. 케이크 다시 주세요.
이게 뭐야? 내가 뭐 잔치상 차려달라 그랬어?
내 맘을 믿어줘. 날 좋아 내 맘을 받아줘. 넌 나 어때? 마지게 걸린 나같이 연애 상상해봐도 긴장이 필요해. 나도 밝고 넘치는 상관에도 이 옆에서 작아지는 맘. 처음에 미끄러지듯이 fall in love. 내 맘으로 지금 범인인 건 잘다가도 떨어지면 마음이 아파와. I want you to love me. Love you until I die.
One, two, three.
봐도 봐도 끝이 안 보여.
Yeah, yeah. 넌 봐도 봐도 매일 새로워.
Yeah, yeah.
월화수목금토일 가지고
Yeah, yeah.
부족해 하루를 더 만드시죠. Everybody say
Every day, day, every, every day.
One, one, every.
오늘의 관람평은 너무 멋있었습니다. 일단 막 뭐 김진우라는 멤버가 막, 막 슬프다고 말을 했어요. 그니까 옆 사람들 막 울고 난리 났는데 저도 좀 슬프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번에 무슨 최첨단 장비를 이용해가지고 이 층에 놀랐거든요. 그게 대박이었어요. 막 원래는 안 하는데 위너가 뭐 특별히 이런 장비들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올라와가지고 가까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슨 양 사장님의 특별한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장미꽃도 나눠주고 뭐 그런 걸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정말 재밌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 이번 이벤트성으로 한 그 봉이 다 매진돼가지고 저는 못 들고 했거든요. 빨리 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사게요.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한 두 번 콘서트를 해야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밖에 안 해가지고 아쉽습니다. 두 번 다 뛰면 정말 재밌을 텐데 말이죠. 옆 사람들이랑 얘기도 많이 하고 어, 앵콜도 많이 하고 세 시간 조금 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더 재밌었습니다. 안녕.